김 선생, 잘 지내는가? 내다 13병동 할배. 우리 김 선생 맨날 웃어주고 농담도 해주고 아무도 관심 없는 내를 구석구석 치료도 해주고 참말로 내 그동안 많이 고마웠다. 젊은 사람이 바빠가 묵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맨날 허해가지고 다니더만은, 근데 요새는 와 이리 얼굴 보기가 힘드노?
우리가 나눈 서로를 향한
뉴스 보면 골치 아픈 얘기 많던데 그거 다 떠나서 김선생 환자 목숨 살리는 의사 아이가. 내한테 해준 맹크로 다른 환자들도 고쳐줘야지.
것에 자꾸
우리 김선생, 내 그동안 많이 보고 싶었다.
흐르네.
이제 고마 병원에 돌아오이라. 알겠지?
발길을 돌려 걸어가네 내가 있을 곳으로, 모두가 있는 곳으로.
전공의 여러분, 돌아와 주십시오. 지금도 국민들은 환자를 위해 최선을 다해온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